저도 저 게임을 좋아해서 잘 아는데요. 저기서 죽으면 친구들이 놀립니다. 반갑습니다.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입니다. 드디어 영광극장 마지막 회가 공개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영광극장이 끝남에 아쉬워하시는데 아쉬운 만큼 정말 재밌는 컨텐츠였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인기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신비주의로 인해서 팬들과의 거리가 멀어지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 임영웅 씨는요, 인기가 많아질수록 팬분들의 사랑에 보답이라도 하듯 정말 여러가지 컨텐츠로 대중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영광극장 오 부를 보면서요, 임영웅 씨의 순수함도 보게 되었는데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임영웅 씨를 사랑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제 임영광 씨의 리코더 연주를 더 이상 들을 수 없다는 것에 너무나 아쉬움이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주 보면 정이 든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 임영광이라는 캐릭터에 벌써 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임영광이라는 캐릭터가 영광극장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컨텐츠에서 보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 부작 중 오 부. 바로 마지막 회죠. 마지막 회의 제목은 오락밖에 난 몰라. 제목만 봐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오늘은 오락실에서 신나게 두드리고 있는 영광 씨를 만났다.
오늘은 임영광 씨가 오락실에서 오락을 즐기고 있네요. 지금 임영웅 씨가 즐기고 있는 게임은 두더지라는 게임이죠. 저도 어렸을 때 오락실이나 유원지 같은 데에 가면 반드시 저 게임을 하고 왔었는데요. 정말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평소 오락실에 자주 오세요? 평소 오락실에 자주 오세요?
아니 그런데 여러분, 임영광 씨가 두더지를 때리는데 잘 못 맞추네요. <laughs> 제가 임영광 씨가 못하는 거 또 하나 찾아냈습니다. 두더지 게임을 잘 못하네요. 여러분, 저도 임영웅 씨 관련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임영웅이라고 하는 가수가 워낙 완벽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도대체 무엇을 못할까 이런 것을 찾다가 드디어 찾은 게 이 두더지 게임 같아요. 그리고 임영광 씨가 좋은 것이 뭐냐면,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요, 정말 오락실의 시대였습니다. 아이들이 없어지면 찾을 곳은 딱 두 곳이었죠. 첫 번째는 놀이터고요. 두 번째는 오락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광 씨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게임하면 오락실이죠. 여러분, 저 때의 감성이 정말 좋았는데요. 요즘은 오락실을 가고 싶어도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를 못하죠. 그리고 오락실을 막상 찾아서 들어가게 되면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요, 정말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정말 시대의 흐름과 변화가 많이 있었던 것 같네요.
확실히 영광 씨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다.
<laughs> 여러분, 임영광 씨가 스트레스가 엄청났나 봐요. 저 두더지 머리가 깨지도록 치는데 저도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임영광 씨 표정 보세요. 정말 게임을 즐기고 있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매회 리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이 매회마다 임영광 씨의 연기 실력이 정말 좋아지고 있지 않나요? 우리가 처음에 영광극장 일 부를 볼 때는 무언가 새롭고 다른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고 오, 좋다 좋다라고 했지만 회가 거듭할수록 우리가 임영광이라고 하는 캐릭터에 몰입되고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벌써 임영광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낯설지가 않고 친근하게 느껴지죠.
여기 있는 게임 정도는 제가 아, 거의 뭐 통달한 정도?
임영광 씨가 이 오락실에 있는 게임을 통달했다고 허세를 부리죠. 여러분, 십 대, 이십 대의 남자들은요, 게임 부심이 있습니다. 게임 자부심이죠. 사실 남자들 사이에서 게임을 잘하면 인기도 많고요. 무언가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그러한 점을 임영광이라는 캐릭터에 너무나 잘 녹여냈네요.
기본이지 뭐. 어?
어?
아, 아직 손이 덜 풀려가지고.
<laughs> 여러분, 임영광 씨가 게임 초반인데요, 죽어버립니다. 자신이 이 오락실에 있는 게임을 통달했다고 허세를 부렸는데 저 게임 화면을 보면 정말 극초반이거든요. 저도 저 게임을 좋아해서 잘 아는데요. 저기서 죽으면 친구들이 놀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임영광 씨의 표정이 <laughs> 본인도 놀란 표정이죠. 세 번이나 더 시도하게 되었는데 계속 죽습니다. 임영광 씨의 허세가 드러나는 걸까요?
영광 씨의 몸풀기 게임은 펌프다.
오이씨.
이야, 몸이 아직 덜 풀린 것 같다면서 임영광 씨가 펌프를 하는데요. 언제적 펌프인가요? 제가 중학교 때 저 펌프가요, 정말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동네 골목마다 이 펌프장이라고 하면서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던 만큼 펌프 고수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임영광 씨의 발놀림을 보니까요, 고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는 하지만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는 것 같다. 영광 씨는 제법 지친 모양이다.
펌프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펌프가요, 굉장히 체력 소모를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한 곡만 끝나도 땀범벅이 되는데 임영광 씨가 지금 엄청 지친 모습이죠.
그래도 몸은 좀 풀렸습니다.
그리고 임영광이라는 캐릭터가 너무나 좋습니다. 저렇게 허세 가득하지만 미워할 수 없는 그러한 매력이 있잖아요. 본인이 오락실의 게임을 다 통달했다고 했으면서 하는 게임마다 다 못합니다. 그래놓고 민망하니까 그래도 몸은 풀렸다고 머쓱하게 웃는 모습이 정말 귀엽네요. 어? 여러분, 저 북 때리는 게임이 있잖아요. 가만 보면 임영광 씨가 돈도 안 넣고 북만 열심히 때리죠. 저러면 오락실 사장님들이 오셔서 뭐라고 하는데 다행히도 임영광 씨는 혼나지 않은 것 같네요. 이야, 임영광 씨가 인형 뽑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 시도 때 인형을 뽑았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까지 전국적으로 이 인형 뽑기가 정말 유행을 했었죠. 그때 저도 많이 해봤었는데요. 인형 뽑기를 하면 성격이 나빠집니다. 왜냐하면 정말 잘 잡았어도요, 이 갈고리가 구멍에 다 와서 힘을 풀어버립니다. 그래서 뽑을 듯 하면서 못 뽑게 하는 그런 기계 세팅이 정말 화나게 하는데요. 임영광 씨가요, 첫 번째 도전에 바로 뽑아버리네요. 그래서 임영광 씨도 본인도 뽑을 줄 몰랐는데 뽑아버려서 너무나 기뻐하는 모습이네요. 아니 근데 농구 게임을 하는데 이것도 잘 못하는데요. <laughs> 여러분, 임영웅이라고 하는 가수는 너무나 완벽한데 임영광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정말 허당끼가 가득하네요. <laughs> 농구공을 던지다가 지쳐서요, 바닥에 누워버렸어요. 그런데 저 오락실 바닥이 얼마나 더러운데 저렇게 누워버리나요. 옆에 있었다면 얼른 일으켜서 털어주고 싶네요. 임영광 씨가 갑자기 축구 게임은 오락실에 왜 있는지 모르겠다고 본인은 축구 안 좋아한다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임영웅 씨가 누구죠? 메시 선수의 찐팬 아닙니까? 그리고 저 축구 게임은요, 정말 유명했던 축구 게임이에요. 저 축구 게임이 유행했을 때는 정말 백 원짜리 하나씩 올려놓으면서 줄 서서 기다리면서 했던 그런 게임인데 영광극장을 통해서 보니까 정말 반갑네요.
이번에는 격투 게임을 하려나 보다.
여러분, 오락실의 꽃, 바로 철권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요. 임영광 씨가 철권을 하네요.
여러분, 임영웅 씨가 철권을 즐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들어오는데 심상치가 않죠. 깔깔이를 입고요, 벙거지 모자에 마스크까지 꼈어요. 여러분, 왠지 저 사람 영광극장 편의점 관련 컨텐츠일 때 진상 손님 아닌가요? 좀 닮은 것 같죠? 어쨌든 심상치가 않습니다.
갑자기 수상한 사람이 영광 씨를 비웃고 간다.
그런데 그 사람이 <laughs> 임영광 씨를 비웃고 가요. 그리고 화면에 임영광 씨 표정 보세요. 아니, 어떻게 연기를 저렇게 잘하죠? 제가 어렸을 때 저렇게 게임을 하고 있으면 동네에서 백수로 보이던 그런 형들이 저렇게 뒤에서 보고 있다가 자신보다 못하는 것 같으면 한번 쳐다보고 반대편에 가서 동전을 놓고 저랑 대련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랬던 사람들이 대부분 고수였습니다. 지금 이 모습을 보니까요, 그러한 느낌이 딱 오게 되죠.
그는 영광 씨의 맞은편에 앉았다. 그가 승부를 걸어왔다.
역시나 그 동네 형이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여러분, 오락실에 가면 저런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깔깔이를 입고 있죠. 군필자라는 거예요. 군대를 갔다 왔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그런데 대낮에 오락실에 왔다? 이것 좀 수상하죠? 대부분 저러한 옷차림들은 고수들이 많아요. 요즘 말로 고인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아무튼 오락실에 가면 저러한 옷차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 수상한 깔깔이 아저씨가 도발을 하니까요, 임영광 씨가 승부욕이 불타오르죠. 정말 제 어렸을 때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캐릭터를 잘 잡았을까요?
영광 씨는 패배의 쓴맛을 보았다.
<laughs> 역시나 저 깔깔이 아저씨는 고수였습니다. 그렇게 임영광 씨가 수없이 도전을 하게 되는데 한 판을 이기지 못해요.
이길 수 있었는데. 아니, 피디님 말 걸어서 그래요.
<laughs> 십 대, 이십 대가 늘 하는 거. 게임에 지면 내 탓이 아니라 남 탓 시전을 임영광 씨가 하고 있네요. 임영광 씨가 게임에 져서 정말 열받은 상태잖아요. 그런데 어디론가 전화를 합니다. 저 모습도요, 너무나 유추가 되었어요. 대부분 저렇게 격투 게임을 하다가요, 계속 지게 되면 정말 약이 오릅니다. 그럴 때 전화하는 사람은 게임 잘하는 친구거나 게임 잘하는 동네 형을 부르게 되죠.
네가 좀 빨리 좀 와줘야겠다.
누굴 부르나 봤더니 게임 잘하는 친척 동생을 부르네요. 여러분, 이건 정말 국룰인 것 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바뀌지 않는 게임을 좋아하는 남자들의 루트인가요?
끝났어 이제.
프로게이머 친척 동생이 도착했는데 등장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 운동화도 뭔가 시대를 잘 맞춘 것 같은데요. 정말 예전에 유행하던 조던이라는 운동화 아닌가요? 아닐 수도 있어요.
영광 씨는 사촌 동생의 등장이 많이 반갑나 보다. 영광 씨의 얼굴 근육이 더 열일한다.
<laughs> 친척 동생이 와서 본인을 이겼던 저 수상한 깔깔이 아저씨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응원하는 임영광 씨의 표정이 정말 재밌네요. 아니 어떻게 저런 능청스러운 연기를 잘할까요?
결국 처참히 패배한 두 형제.
<laughs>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저렇게 깔깔이를 입고요, 슬리퍼를 끌고 오락실에 들어온 사람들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역시나 프로게이머라고 하는 친척 동생도 져버리고만 해요. 아무튼 게임에 져서 패배한 두 형제가 울상을 짓고 있는데 저 모습도 정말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는 것 같아서 보는 내내 정말 옛날 생각이 많이 났어요.
영광 형제에게 동전 하나를 건넨다. 좀 남은 자존심마저 무너진 영광 씨.
아니, 수상한 깔깔이 아저씨가 갑자기 와서 오백 원짜리 하나를 건네죠. 아니, 안 그래도 게임을 너무 많이 져서 자존심이 너무나 상해 있는데 선심 쓰듯이 저렇게 비웃으면서 돈을 주고 가는 모습에 우리 임영광 씨가 정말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이야, 임영광 씨가 자존심의 스크래치가 많이 난 것 같아요. 가지고 있는 돈 전부를 <laughs> 동전으로 환전을 해서 저렇게 게임기 위에 올려놓네요. 하루 종일 게임을 하겠다는 건가요? 여러분, 그런데 저렇게 열심히 게임을 해도요, 수상한 깔깔이 아저씨는 절대 못 이깁니다.
우리는 깐부잖아.
그렇게 임영광 씨의 마지막 대사가 우리는 깐부잖아. 이 대사 어디서 많이 보셨죠? 바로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던 그 대사인데 그 대사를 인용함으로써 이 영광극장의 재미를 더욱 살리네요. 그렇게 두 형제가 재미있게 게임을 하는 모습으로 영광극장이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영광극장을 오 부까지 봐오면서 정말 임영웅 씨의 매력을 더욱 깊게 알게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에 임영웅 씨의 단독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제이보컬 김 대표도 임영웅 씨의 단독 콘서트를 너무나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분들에게 그 좋은 기회가 가버린 것 같아요. 그래도 단독 콘서트가 방송으로 방영이 되니까 그 모습이라도 저는 만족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영광극장이라고 하는 컨텐츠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임영웅 씨가 이 임영광이라는 캐릭터를 버리지 말고 계속 이 임영광이라는 캐릭터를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허세 넘치고 귀여운 캐릭터는 만들기도 어렵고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컨텐츠로 우리 대중들과 우리 또 영웅시대분들과 가까워지는 그러한 시간이 어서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